이 방정식이 뭐를 가져? 단위 복소수를 근으로 갖는데, 단위 복소수란 말의 의미가 뭐야? 반지름이 일인 원 위에 있는 복소평면에서 이 위에 있는 점을 뭔지 모르지만 근으로 갖는데, 그럴 때 세 실수와 실수와 세 근을 구하래. 그러면 일단 처음 생각하는 것은 단위 복소수니까 일단은 뭐야, 허수 생각해서 켤레 복소수가 근이다 쓰고 싶어. 그런데 얘가 단위 복소수 중에 실수가 될 수도 있잖아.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게 근이 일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왜? 단위 복소수 중에 그거 있으니까. 일과 마이너스 일 아니면 서로 켤레를 근으로 가질 거니까. 그러면 근이 일이라면 대입하면 뭐야? 일 빼기 일 플러스 q는 영. 따라서 q는 영이죠. 그러면 q가 영이니까 z 세제곱 빼기 z는 영이니까 z, z제곱 빼기 일이 영이네요. 그러므로 z는 영과 풀마 일이니까 어, 마이너스 일일 때 안 해도 아무 문제가 없었다. 이렇게. 두 번째는 그런데 z가 뭐 근이 뭐다? 실수가 아닐 때는 그러면 얘 근은 e의 i 세타가 근이겠죠. 그래서 이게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. 그러면 q가 실수기 때문에 켤레가 근이니까 e의 마이너스 i 세타. 즉 코사인 세타 빼기 i 사인 세타가 근이고 나머지 한 근을 알파로 둘까? 그럼 이게 세 근인 몇 차 방정식? 삼 차 방정식 만들면 되잖아요. 그러면 어, 뭘 해야 되나 이제? 세 근의 합을 해야 되잖아. 그러면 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는 영이죠. 또 Q가 아니라 두 근끼리 곱의 합이잖아. 얘들 둘이 곱하면 일이고 얘하고 얘 곱하고 얘하고 곱하니까 알파로 묶어내면 이 코사인 세타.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따라서 알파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. 그 다음에 할 거. 그 다음은 뭐죠? 이제 세 근의 곱을 해야 되는데 그건 나중 일이고 얘하고 얘를 연립해야 하잖아. 연립하기 위해서 알파를 없애자고. 알파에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를 넣어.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분의 일. 그래서 첫째, 코사인 세타가 루트 이분의 일 있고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잖아. 그럼 이때 사인 세타는 뭐죠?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역시 풀마 루트 이분의 일이잖아. 그러므로 근은 루트 이분의 일, 일 풀마 i가 되겠죠. 나머지 한 근은 코사인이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에 루트 이분의 일 넣을까? 루트 이분의 일 넣으면 루트 이잖아. 넘어가면 마이너스 루트 이죠. 그럼 Q는? Q는 세 근의 곱이 Q와 관련되잖아. 그래서 세 근의 곱은 마이너스 Q겠고요. 는 얘 곱하, 얘하고 어, 곱해야 되니까 어, 주의해야 되겠네. 오, 정말 루트 이분의 일, 일 플러스 i, 루트 이분의 일, 일 빼기 i에 마이너스 루트 일 곱하면 얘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에 얘 곱하니까 이죠. 그래서 Q는 루트 이가 되네. 다음 두 번째, 얘니까 사인 세타는 똑같이 사인 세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지. 됐나요? 제곱의 합이 일 돼야 되네. 그래서 근이 루트 이분의 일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일 풀마 i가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넘어가면 알파는 루트 이지. 나머지 한 근은 루트 이고, 그러면 세 근의 곱이 마이너스 q니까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i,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곱하기 루트 이를 하면은 루트 이 사라지고 루트 이분의 일에 곱하면 일 플러스 i 제곱이니까 일 빼기 i 제곱이니까 이잖아. 그래서 루트 이지. 따라서 q는 마이너스 루트 이고요.
됐나? 그래서 아, 다 됐죠. 음. 계산이 틀릴 것 같아가 조금 걱정스럽지만은 여기서 키는 단위 복소수라고 하는데 켤레가 근이다 하기 전에 그러면 틀리기가 쉽다고 얘가 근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켤레까지 생각하면 뭐야, 완벽했을 것 같아.